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지금 이 모양은 실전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그냥 흑이 뭐 이런 거 이제 백 한 점 따내고 두기 쉬운 아주 이런 모양인데요. 흑이 따내면은 뭐 백이 여기서 이렇게 흑 한 점을 잡고 무난하게 넘어가기가 쉽죠. 그리고 흑이 또 뭐 이런 거 따내면은 백이 또 이렇게 따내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끝내기가 되게 쉬운 이러한 모양인데요. 여기는 아주 멋진 이러한 흑에게 맥점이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다시 문제로 이제 돌아와서요. 여기서 이 한 점이 정말 꿈틀꿈틀 거린다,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흑에게 멋진 맥점이 있는데요. 일단 흑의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차분히 이곳을 미는 것입니다. 일단 흑이 밀면은 백이 어딜 둬야 될까요? 백이 여기선 그냥 틀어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가 아주 중요하죠. 여기서 뭐 이렇게 이제 포기를 하면 안 됩니다. 여기서는 흑이 아주 멋지게 수를 낼 수 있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, 또 마지막까지 아주 신중하게 신중하게 수읽기를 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여기서는 이제 흑이 무엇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데요. 자, 여기서 이제 그냥 이렇게 끊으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이걸 끊으면은 이제 백이 이렇게 이쪽에서 흑 한 점을 잡으면 흑은 단수를 칩니다. 빠지면은 젖혀가지고요. 이거는 이제 백이 자충이 돼서 여기를 둘 수가 없어서 요 백돌이 백 넉 점이 잡히게 되죠. 그래서 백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? 이 흑 한 점을 이제 따내야 되는데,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젖힙니다. 뭐 먹여치면 따내고요. 또 먹여치면 따내서 뭐가 된다? 패가 일어나게 된다, 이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백은 이 흑 한 점을 잡지 않고 이렇게 단수 쳐서 백 두 점을 잡는데, 자, 이거를 두면은, 자, 여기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은요, 백이 있고 흑이 또 단수를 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백이 이어버리죠. 요때 이제 흑이 단수 치면은 이렇게 있게 되는데, 바로 요 상황에서 이제 흑이 뭐가 있느냐, 바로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백이 이걸 잇는다고 하면 이제 뒤에서 단수 쳐서 요 백돌 두 점과 흑돌 한 점, 예, 이게 다 잡히게 되죠. 그래서 백은 여기서 이렇게 이제 단수 치고 패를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백집에서 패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흑이 이거를 이렇게 밀고요.
백이 막을 때 이 끊는 수가 정말 멋진 수인데, 백이 단수 치면 이렇게 이제 둬가지고, 백 넉점을 잡고요. 물론 이제 백이 들어오면 이제 패가 됩니다만, 요 패는 이 변에 있는 이제 빵빵 따내게 되면 변에 있는 백도 사활이 걸리기 때문에 백이 확실히 패감이 많은 상황이 아니다. 그러면 함부로 들어오기가 힘듭니다. 그리고 요렇게 두면은 마지막까지 수읽기를 정확히 하셔야 되는데, 요거 두고 먹여치는 수를 꼭 찾아야죠. 따내면 있고, 요렇게 두면 이제 흑돌이 잡히기 때문에 먹여치면 이제 이렇게 둬서 이제 패가 일어나게 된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거의 뭐 완벽해 보이는 이 백집도 정확히 급소를 찾으면 수가 일어나게 된다 이거죠. 자, 지금 백돌 넉점과 이 흑돌 두 점이 수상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런 상황에서 흑의 첫 번째 수가 굉장히 중요한데, 흑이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. 일단. 여기서 이제 많이들 하시는 실수가 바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건데요. 이 바깥쪽으로 뛰는 거는 뭐 백이 이렇게 찌르면 막고요. 막으면 연결하겠다 이거죠. 그리고 뭐 백이 그냥 막아도 뭐 이렇게 두고요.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이제 흑의 한 수 차이로 백을 잡는데 굉장히 크게 잡았습니다. 자, 그런데 백은 이제 흑이 이렇게 한 칸을 뛰면은 그냥 아까처럼 이렇게 틀어 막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를 끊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흑이 단수 치면 이렇게 아래로 빠지고요. 또 단수 치면 뒤에서 단수 치고, 따내면 먹여치고, 따낼 때 이어가지고 이건 이제 소위 말하는 귀삼수로 잡히게 되는 거죠. 이으면 막고, 젖히면 단수 쳐서 또 젖히면 이렇게 단수 친 건데, 이 형태는 진짜 수상전의 교과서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형태입니다. 자, 그래서 흑은 여기서 진짜 차분하게 두어야 되는데 바로 그냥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거죠. 여기서 만약에 이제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밀고 들어오는 건 그냥 있고요. 막으면은 가만히 빠져서 이거는 흑집이 굉장히 크게 크게 백돌을 잡게 됩니다. 왜냐하면 이 일선이 되는 것도 다 흑집이 됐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백은 이제 흑이 이렇게 두면 이제 붙이는 수가 좋습니다. 이걸 버리더라도 최대한 작게 버리는 거죠. 그러면 흑이 있고 백이 젖힐 때 이때 흑이 차분히 이렇게 꼬부리는 수가 좋아요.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바깥쪽을 젖히면 이제 젖혀가지고 이 귀에 요 변의 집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다만 몇 집이라도 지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두고, 만약에 백이 젖히면 이제 젖히고요. 이으면 이어가지고 요거는 한 수 차이로 흑이 백돌을 잡게 되는 거죠. 여기서 흑이 욕심 부린다고 이런 식으로 이제 두면은 백이 단수 치고 이어버리면 이건 꼼짝없이 흑이 잡히게 됩니다. 뭐 이렇게 빠지면 있고 요거 두면 밀어가지고.
자, 그래서 이 형태가 이제 흑이 차분히 이렇게 한 칸을 뛰고 백이 때 있는 이 수순을 두어야 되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이제 욕심을 부리다가 반격을 당해서 잡히는 모양인 만큼 여러분들이 이 문제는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백이 이렇게 젖혀온 장면입니다. 이 형태에서 이제 흑은 잘 두어야 되는데 그냥 단수치고 백이 일 때 이런 식으로 백 한 점을 잡는 거거든요. 백이 바깥쪽을 메어서 요거는 흑이 잡히게 됩니다. 그렇다고 이렇게 흑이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단수치면 이제 패긴 한데 요거는 뭔가 아쉬워요. 흑에게는 아주 멋진 수단이 있는데 요 백돌 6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바둑도서관에 이제 강좌를 많이 보신 분들이라고 하면 이 형태는 이제 잘 익숙하실 텐데, 요럴 때 무엇을 두어야 된다? 쌍점, 차분하게 두 점으로 키워주기는 수를 둘 줄 알아야 됩니다. 계속해서 백이 여기를 막으면은요, 흑이 이렇게 틀어 막고 백이 막으면은 요때 단수를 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때 흑이 이걸 무시하고 이렇게 막으면은 백이 막아버려가지고, 이거는 흑이 이쪽과 이쪽 둘 다 자충이어서 못 두죠. 그래서 이제 단수 치면 백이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진짜 눈 뜨고 눈 뜨고 흑 넉점 잡혀가는 이러한 형태입니다. 그래서 흑은 반드시 이 두 점을 먼저 단수 쳐야 되는데, 그러면 백이 메울 때 바깥쪽이 아니라 따내고 이을 때 단수 쳐서 백돌 전부 잡을 수 있다 이거죠. 자, 그리고 나서 막 흑이 이런 식으로 이으면은요, 백이 이으면요, 흑이 막고 또 백이 이렇게 막으면은 단수 치고요, 이으면 단수 치고 따낼 때 막아서 요거는 이제 촉촉수 형태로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요 형태는 정말 유명한 이러한 맥점이니까요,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비교적 이제 쉬운 문제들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. 여러분들 입맛에 맞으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